안녕하세요. 비트봇입니다. 첫 영상이라 간단히 제 소개를 드리고 AI 지표를 만들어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네트워크 정보 공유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사용료를 매달 받고 사업을 하고 있는 16년째 이제 하고 있고요. 주식을 장투로 하다가 코인을 21년도에 접했는데 현재까지 현물 선물 트레이딩을 한 지 이제 5년차 되었습니다. 트레이딩을 하면서 너무 어려웠던 부분이 잠을 좀 많이 못 자고요. 알림 같은 거 해놔도 새벽에 알림 울리면 또 깨야 되고, 만에 하나 이게 수익권에 들어가면 잠을 다시 자는데 물려 있으면 계속 또 봐야 돼요. 왜냐하면 대응을 해야 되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이 어렵고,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저도 나이가 이제 먹다 보니까 자꾸 건강 생각하게 되고, 또 건강 잃으면 돈도 재산도 다 부질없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작년부터 자동으로 매매하는 봇에 제가 관심을 가지게 됐고요. 봇도 개발했고 아직도 개발하고 있고 영상까지 이제 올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딩을 할 줄 모르고 프로그램을 몰라도 나만의 자동 매매 봇을 만들어내는 그날까지 제가 만들면서 겪었던 시행착오와 뭐 노하우들 이런 것들을 공유하는 영상을 제작을 할 계획입니다. 제가 이제 지금까지 제 소개를 드렸는데요. 지금부터 이제 AI로 뭐 10분도 안 되는 시간에 지표를 만들어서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요. 현재 트레이딩뷰가 뭐 예전에는 5개까지도 무료였고 한데 요새는 2개만 넘어가도 유료로 전환을 해야지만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표를 만드실 줄 알면 여러 개를 하나로 만들어서 무료 버전이라도 10개 이상이 되는 지표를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방법이 있는데 그것도 아주 쉽고 간단하거든요. 근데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 부분은 기초에 해당되는 부분인데 우선 오늘 제가 이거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이제 AI를 활용해서 지표의 타점까지, 롱 숏 타점까지 나타나게 하는 방법까지도 이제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를 드렸는데요. 이제 AI로 10분도 안 걸리는 시간에 지표를 만들어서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봇을 만들기 전 기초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트레이딩뷰가 많은 분들이 트레이딩뷰를 사용을 하고 계시고 한데 모르는 분도 좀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 차트는 거래소보다 트레이딩뷰가 보기도 좋고 또 많은 기능과 편의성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트레이딩뷰의 무료 버전이 과거에는 지표도 5개씩 쓰고 해도 됐는데 지금은 지표를 2개 이상 못 쓰고 하는 또 불편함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AI로 지표를 여러 개로 하나를 만들면 무료 버전도 지표를 뭐 10개 이상 사용할 수가 있는 <clears throat> AI로 어떻게 만들면 되는지 제가 시범을 좀 보여드리고요. 하겠습니다. 그 AI에는 뭐 요새는 여러 개가 있는데 GPT로 하셔도 되고 제미나이로 하셔도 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다 뭐 제가 봤을 때는 다 동일하다 보고요. 저는 제미나이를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처음부터 이걸 썼다 보니까 그냥 여기에 익숙해져서 사용하고 있고요. 딱히 이걸 쓰는 이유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걸로 활용해서 지표를 어떤 식으로 만들고 합치고 또 남의 세상에 없는 나만의 지표를 만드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미나이인데요. 여기서 이동평균선을 5개, 지표 하나에 5개 나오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제미나이에게 이평선 5개 나오는 지표 만들어줘 하면 이렇게 소스 코딩해서 소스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어떻게 사용을 해야 하는지까지도 친절하게 이렇게 설명들이 나와 있고요. 지표 활용하는 방법까지도 이렇게 나와 있어서 예를 들어 내가 너무 초보다, 지표에 대해서 너무 모른다, 그러면 이렇게 지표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까지도 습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든 제미나이 지표 코딩으로 복사를 하세요. 그 다음에 트레이딩뷰 가서 트레이딩뷰 하단에 파인 에디터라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새로 만들기가 있고요. 인디케이터 지표 만드는 게 있고, 전략, 나중에 봇을 만드실 때 이 전략을 하게 됩니다. 근데 오늘은 지표를 만들기 때문에 이 인디케이터를 클릭하시고요. 이 내용들은 다 지우시고 아까 제미나이가 만들어진 소스를 이제 붙여 컨트롤 V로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크립트 저장인데 여기서 이름을 5개 이동 평균선 되어 있잖아요. 이 부분을 지우시고 제목을 제가 바꿀 수가 있어요. 나만의 이동 평균선이라든지 해서 스크립트 저장해 주시면 이렇게 이름대로 저장되고요. 그 다음에 차트에 적용시키시려면 이 차트에 넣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현재 이 샘플은 지금 무료 버전이거든요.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여기 이미 이동평균선 두 개가 제가 켜놨어요. 그래서 두 개가 넘어가기 때문에 지금 업그레이드 하라고 나온 거고요. 요 두 개를 끄겠습니다. 끄고 다시 넣을게요. 그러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이동평균선 5개가 나오는 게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 설정란 들어가시면요, 제 기간 설정하실 수가 있고 칼라도 굵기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동평균선 5개를 하나로 만드는 방법을 배웠잖아요. 이번에 거기서 좀 더 응용해서 그 이동평균선에 지수 이동평균선, 가중 이동평균선, 헐 이동평균선 선택해서 쓸 수 있게끔 마찬가지로 복사하시고, 그 다음에 트레이딩뷰로 가셔서 아까처럼 여기 하단에 파일 에디터를 여시고요. 이거는 트레이딩뷰가 자동으로 편의성으로 방금 전에 저장했던 거를 자동 나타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무시하시고 다시 새로 만들기, 인디케이터 지우시고 컨트롤 V 붙여 넣어 주십니다. 그리고 저장을 이름을 바꾸셔도 되고요. 이제 저장을 해주시면 차트에 넣기 하면 5개 이동평균선이 확인이 되고요. 만드신 지표 설정란에 가시면 아까 처음에는 이동평균선 기간, 단순 이동평균선 SMA 기간만 있었는데 우리가 추가로 제미나이한테 지수 이동, 가중 이동, HMA 추가했잖아요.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 이동 평균선을 보겠다 그러면 단순 이동 클릭하시고 확인하시면 이렇게 변하죠. 그 다음에 가중 이동 평균선으로 보고 싶다 하면 바꿔주고 확인 눌러주면 이렇게 바뀝니다. 이런 단순 이동, 지수 이동, 가중 이동에 대해서 지표에 대해서 좀 궁금하다, 자세히 알고 싶다 그러면 제미나이나 GPT한테 물어보면 기본적인 이상으로 또 설명을 들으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공부도 되십니다.
마지막으로 더블 볼린저 밴드 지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더블 볼린저 밴드 지표 만들어줘 하면 이렇게 소스를 주죠. 그러면 복사 붙여넣기 이제 하시면 됩니다. 그럼 차트에 보시면 이제 이거 만든 모습인데요. 요 중앙에 볼린저 밴드 하나, 가해 쪽에 또 볼린저 밴드 하나 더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더블 볼린저 밴드를 활용해서 실제 매매하는 이런 방법들이 있고요. 그 매매하는 방법을 또 알고리즘을 만들어서 자동 매매봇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차후에 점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까 우리가 만든 이동평균선 여러 개랑 더블 볼린저 밴드, 이걸 또 한 세트로 묶어서 지표 하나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진짜 별거 아닌데 10분도 안 걸리죠. 근데 이렇게 좋은 기능이 우리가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지껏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거를 제가 공개하면 트레이딩뷰의 욕을 한 바가지 먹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이거는 감출 수가 없다. 반드시 알려야 된다. 제가 그 생각을 가지고 공개를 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AI를 이용해서 여러 지표를 하나로 만들고 또 나만의 세상에 없는 나만의 지표를 만드는 방법 기초편, 그 다음에 살짝 응용하는 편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 타점까지 롱 숏 타점까지 나타나게 지표에 보이는 그런 기능들 AI를 가지고 만들어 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